명심보감 제 9편 부지런히 배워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유라는 분이 말한답니다. 사람이 고금의 일에 두루 통달하지 못하면 말이나 소가 옷을 걸치고 있는 것이다. 좀 약간 심한 얘기네요. 사람이 고금이라는 것은 이제 과거와 현재를 의미하니까 과거와 현재의 일에 통달하지 못한다면 말소가 옷을 걸치고 있는 것과 같다. 이제 무지를 개탄하는 것이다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주희가 말한다. 그래서 주희는 유학사상을 집대성한, 성리학을 집대성한 남송시대, 중국 송나라 시대의 대학자를 의미합니다. 집안이 만약에 가난해도 가난을 이유로 배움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집안이 만약에 부유해도 부유함을 믿고 배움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가난해도 만약에 배움을 부지런히 한다면 몸을 세우는 것이 가능할 것이고, 부유해도 만약에 배움을 부지런히 한다면 이름이 마침내 크게 빛날 것이다. 오로지 배운 자만이 높이 잘 되는 것을 보았지 배운 자가 성취하지 못하는 것은 보지 못했으며, 배움이라는 것은 곧 몸의 보배요, 배운 자는 곧 세상의 보배다. 이리하여 배우면 마침내 군자가 되고 배우지 않으면 소인이 된다. 뒤에 배우는 자는 마땅히 각각 배움에 힘써야 한다. 송나라의 휘종 황제가 말한다. 배운 사람은 잘 여문 벼와 같은데 배우지 못한 사람은 들판에 핀 쑥과 같구나. 잘 여문 벼 같으며, 벼 같은 사람이여, 그대는 나라의 소중한 양식이고 세상의 큰 보배다. 들판에 핀 잡초, 쑥풀 같은 사람아, 밭을 가는 자가 너를 미워할 것이고 김매는 자가 너를 걱정한다. 훗날 담장을 대하고 마주 선 듯할 때 배우지 않은 것을 후회한들 이미 늙고도 늙었도다. 뒷부분인데요. 훗날 담장을 대하고 마주 선 듯할 때, 이게 너무 직역을 해서 의미 전달이 좀 안 되고 있습니다. 예, 훗날 배우지 않고서 담장을 대하고 마주 선 듯할 때라는 의미는, 우리가 담벼락을 보고서 답답해할 때, 그 담벼락을 본다는 것은 앞이 막혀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앞이 막혀서 아주 답답해서 미칠 때, 그때 내가 젊었을 때 공부하지 않은 것을 후회해도, 공부하지 않은 걸 후회해도 그땐 이미 늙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논어에서 말한다. 배움은 마치 내가 못 미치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으로 해야 하고, 또 혹시 그것을 잃으면, 배운 것을 잊어버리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해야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학문을 해야 하고요. 예, 배운 다음에는 그것을 까먹을까봐, 잊을까봐 항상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